카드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하스스톤이 왜 인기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요소가 바로 타격감입니다. 공격력이 10 이상인 묵직한 하수인으로 상대방의 명치를 갈기만 쾅 하면서 뭔가 그 순간에 몸이 움찔하게 되며 격투게임에서 상대방에게 피니시 블로우 콤보를 넣은 것 같은 그 쾌감이 하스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럼 도대체 하스는 다른 여타 TCG 게임들과는 무슨 점이 다르길래 이렇게나 타격감이 좋게 느껴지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선 하스스톤의 이펙트와 타격감이 특별하게 느껴지는 요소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타격감, 어떤 물체를 물리적으로 때릴 때 드는 감각. 쉽게 말해서 주먹으로 어퍼컷을 날릴 때 갖게 되는 손맛이다 이 말입니다. 그럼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내가 실제로 어떤 걸 주먹으로 후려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플레이어에게 전달하려면 어떤 요소들을 갖춰야 할까요? 저는 세 가지의 요소를 통해서 이 느낌을 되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사운드, 두 번째로 이펙트 및 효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가시성, 즉 얼마나 눈에 들어오냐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요소들이 종합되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에 대해 타격감이라는 걸 느끼게 한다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럼 가장 첫 번째 요소인 사운드, 소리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하스스톤의 공격 사운드는 공격하는 하수인의 공격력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공격력이 1에서 5까지의 하수인은 기본 공격 사운드가 재생되며, 공격력 6과 7의 하수인은 펀치음과 함께 약간 더 묵직한 소리가 섞인 사운드가 나게 되며, 공격력 8 또는 그 이상부터는 명치에다가 어퍼컷을 그냥 정면으로 꽂아버리는 것 같은 무거운 소리가 나게 됩니다.
방해가 거의 없다.
놀라운 점은 공격 사운드만 살펴보더라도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게임을 별 생각 없이 그냥 플레이하다 보면 눈치를 채지 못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게임의 배경음엔 항상 관중들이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게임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의 대화 소리를 표현한 듯한 이 관중 소리는 하수인이 공격하는 소리와 맞물려서 그 소리가 커지게 된답니다. 공격력이 1이나 2의 하수인이 공격할 때는 따로 관중의 소리가 추가되지 않지만, 공격력 3 이상의 하수인이 공격할 때부터는 관중이 동요하는 것 같은 소리가 나게 된답니다. 공격력 3부터 5까지의 하수인이 공격할 때는 몇 명의 관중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공격력 6에서 7의 하수인이 공격할 때는 조금 더 큰 소리가 나게 되며, 마지막으로 공격력 8 이상의 하수인이 공격할 때는 꽤나 길고 크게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나게 되지요. 이와 같이 하스는 공격하는 하수인의 상태에 따라서 생각보다 꽤나 세부적으로 공격 사운드를 분류해 놓았다 볼 수 있답니다. 다른 여타 카드 게임을 비교해보더라도 이 정도로 공격 사운드를 세세하게 설정해 놓은 게임은 그리 많지 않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항목은 바로 이펙트입니다. 물론 이펙트는 굉장히 다양한 항목이 있지요. 카드를 낼 때의 이펙트, 공격할 때의 이펙트, 사망 시의 이펙트, 특수효과 발동 시의 이펙트 등등 게임의 여러가지 부분에서 쓰이게 되지만 오늘은 타격감이 주제인 만큼 공격 시의 이펙트를 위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스스톤의 이펙트에서 가장 유니크하다 생각하는 건 바로 이 흔들림입니다. 높은 공격력의 하수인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때리는 순간에 맞춰서 게임의 화면의 전체가 같이 흔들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요. 이 흔들림 이펙트 때문에 내가 때릴 때 아, 게임판이 진짜 이렇게 진동을 할 정도로 피해를 내가 줬구나라고 플레이어에게 인식을 심어주게 됩니다. 공격력이 9나 10이 넘어가는 이 돼지놈들로 공격을 하게 되면 흔들림뿐만이 아니라 공격을 받은 진원지로부터 게임판 전체에 파동파가 날아가게 되면 게임판 전체가 격렬하게 흔들리게 되지요. 지진이 일어난 듯한 이 흔들림 때문에 때릴 때 더 몰입을 하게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흔들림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하스 특유의 디테일성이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만은 하스스톤에서 하수인이 공격할 때 발생하는 이펙트는 크게 4가지입니다. 우선 하수인이 명치를 때린다고 했을 때 발생하는 이펙트는 1번 흙먼지, 2번 때릴 때 발생하는 빛, 3번 폭죽, 그리고 4번 진동과 충격의 여파입니다. 자, 여기 슬로우 모션으로 때리는 모션을 준비해보았으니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한 번 때릴 때마다 이렇게 총 4가지의 모션이 아주 짧은 간격을 두고 동시에 재생이 되면서 아, 내가 때린 곳에 충격이 가해졌구나 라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건데, 이 역시 사운드와 흔들림과 마찬가지로 하수인의 공격력과 높아질수록 흙먼지가 더 널리 퍼진다든가 빛의 세기가 강력해진다든가 충격파가 더 많이 생긴다던가를 통해 내가 공격하는 주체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플레이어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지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처럼 때리는 맛이 좋은 겁니다. 자, 앞에 이 두 가지 항목은 하스스톤의 전투 이펙트와 사운드가 얼마나 정교하고 세세하게 만들어졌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이 마지막 세 번째 가시성이란 항목은 도대체 뭐냐? 가끔 가다가 게임들이 한 가지 착각을 하는 모습을 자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펙트가 많다 이꼴 멋있고 타격감이 좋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의 대표적인 예시가 저는 바로 섀도우버스라고 생각을 해요. 섀도우버스의 이펙트는 진짜 화려하다 못해 모든 카드가 눈이 부시고 화면을 꽉 채울 정도의 이펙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할 때마다 번쩍번쩍거리는 카드가 수두룩합니다만은 전 오히려 이게 역효과가 난다 생각해요. 섀도우버스를 플레이하며 이펙트가 너무 과도해서 설정에서 끄고 플레이를 한 게 대부분이며, 공격 시 빛이 나고 번쩍번쩍거리긴 하지만 하스처럼 때릴 때 아, 내가 진짜 이 하수인으로 명치를 후려 갈기고 있구나라는 타격감을 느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이펙트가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면 눈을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그 갈 곳을 잃게 되며 타격감이 아닌 오히려 혼란스러움을 플레이어에게 준다 생각합니다. 이 점에서 하스는 그 적정선을 거의 완벽에 가깝게 지켜냈다 생각을 합니다. 눈길을 끌고 화려하다 느낄 정도의 이펙트는 존재하지만 눈이 어지럽고 집중력을 잃게 하지는 않을 정도로 간결하고 딱 필요한 곳에서 쪽집게같이 딱 포인트를 잡아놓았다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스는 모자란 점이 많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뭐 밸런스라든가 뭐 다른 점들은 옆에 잠시 두고 게임을 플레이할 때 느끼는 그 손맛, 상대방의 명치를 공격력 10짜리 리로이 죽방을 날려버리는 그 느낌만큼은 다른 게임에서 찾기 힘든 보석 같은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만은 앞으로 나올 재밌는 영상을 놓치기 싫으시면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향후 나오는 영상들을 받아보시고 매일 밤 8시에 트위치에서 하스스톤 생방송을 하니 심심하시면 놀러와주세요. 항상 감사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빠이빠이.